자갈치 아지매네.
떼약볕이 뜨거운 여름이 왔습니다. 여름에는 피서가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까지 코로나19가 잠잠해지지를 않아서 걱정입니다. 주말 동안 부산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총 25명 나왔는데 부산의 코로나19 상황 어떤지 진단해보고 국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벌써 100일이 넘었습니다. 백신 접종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보니까 토요일에 22명, 일요일에 13명, 13명이면 좀 이례적인 숫자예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총 35명이 나왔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진단해 주실까요?
네, 토요일, 일요일은 아무래도 이제 주말 효과가 조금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예, 예.
그래서 5월 말 감소 추세를 잠시 보이다가 지난 일주일 중에서 한 20명 정도 이상이 발생한 경우가 한 4일 정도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조금 증가 추세가 아닌가 좀 우려도 좀 되긴 했는데 다행히 이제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이전에 0.94, 0.82보다도 더 떨어진 0.67로 감소를 하고 있고 감염 경로 불명 확진자 수도 그전주에 한 32명에서 27명으로 좀 줄고 비율도 20.3%로 조금 감소를 하고 있어서 확산세는 좀 정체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되지만 그래도 어제 뭐 확진자 13명에서 4명이 또 불명인 환자도 있고 그리고 해수욕장도 이제 개장했고요.
예. 네네.
<laughs> 그래서 조금 이제 추이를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 그래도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 이번 주 임시개장 해가지고 첫 주말 맞았는데 사람들이 좀 많이 몰렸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방역수칙 제대로 관리가 될지 걱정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해운대 해수욕장이 임시개장을 아마 전국에서 제일 처음 해서 아마 관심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예.
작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작년에도 이제 해수욕장 개장 때문에 많이 우려를 했었는데 작년 5, 6월 해서 7월 중순까지는 사실은 확진자가 거의 부산에는 제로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부산 같은 경우는 거의 확진자가 10명에서 20명대로 계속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좀 방역에 대한 대책이 중요한데 이제 어쨌든 해수욕장 입장하면은 안심콜로 전화를 해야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5명 이상 집합금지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밤에는 우리가 이제 밤에 우려되는 게 주로 이제 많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뭐 음료도 하고 술도 마시는 분도 있고 이런데 저녁 7시부터 해가 새벽 2시까지는 2명 이상이 모여서 음식을 섭취하면 안 되고 마스크도 계속 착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기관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합동으로 캠페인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런데 저는 더 걱정되는 거는 사실은 해수욕장은 야외고 환기가 잘 되는 곳이지만 해수욕장 인근의 여러 식당이나 숙박시설을 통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이 감염 전파가 우려되는 부분들이 더 걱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더 점검하고 또 추가 대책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 부산 유흥업소 영업 중단 기간에 그 양산은 이제 유흥업소를 했단 말이죠.
네네.
그래서
네네.
이른바 원정이라는 표현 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가가지고 유흥업소를 이용한 분들 그리고 종사자에서 비롯한 집단 감염이 부산으로 번지고 있다.
네, 예.
이런 소식이 들려오네요.
예, 이게 참, 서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요. 특히 부산 같은 경우는 거리두기 1.5단계로 하향하고 또 일주일 만에 이제 운영시간 10시를 이제 23시 11시까지, 오후 11시까지 연장이 됐는데 상당히 이제 타 시도에서 예를 들면 울산이라든지 근처 시도에서 또 이제 다시 이제 부산으로 원정 오는 사례가 증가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네.
이 유흥업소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실내 환경에 환기가 잘 안 되는 시설이 많기 때문에 코로나 감염자 한 명이라도 있으면 주위에 이제 감염 전파를 쉽게 시킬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최근에 뭐 부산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뭐 대구나 타 시도에서도 이런 많은 집단 감염이 유흥업소발로 발생을 하고 또 이게 이제 확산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 기간에 이제 해당 업소에서는 좀 출입구 명부 관리를 좀 철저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환기라든지 그리고 마스크 착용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도 잘 관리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제 국내에서 코로나19 백신 시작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너무 뭐 백신 이야기 하는 건 이제 조금 다행인데 <laughs>
네네.
네네.
국내 접종률이 사실 1차 접종한 인원이 14.65% 정도로 갑자기 이제 많이 증가했고요.
네네.
2차 접종 완료한 인원은 한 4.4% 정도 되고 있는데요. 거의 1차 접종 같은 경우는 9일 만에 한 2배로 증가했습니다.
네네.
부산 같은 경우는 일주 전에는 접종률이 떨어져서 이제 걱정하는 분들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1차 접종자가 16.05%로 해서 전국 평균보다 높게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백신 접종 종류도 이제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모더나 백신이 이제 5만 5천 회분이 들어와가지고 아마 국가 출하 승인이 이루어지면 아마 6월 중에 곧 접종이 시작될 거고요.
예.
이번 주부터는 또 얀센 백신이 이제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국내 코로나19 백신 접종, 근데 갑자기 이렇게 9일 만에 늘어난 게 어디 있다고 보세요, 원인이?
이게 이제 노쇼 백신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루어졌지만은 국가에서 정부에서 이렇게 접종 완료자가 됐을 때 어떤 인센티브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접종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접종률이 올라가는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네. 2학기부터는 이제 유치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 전면
네.
네네.
등교를 이제 원칙으로 하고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밀집도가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그 학생들은 전면적으로 이제 접종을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물음표를 내고 있거든요.
예. 예. 네.
이 점에 대해서 좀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지금 사실 화이자 백신이 16세 이상에서 접종이 임상시험을 통해서 인정이 됐고 그 이하 연령은 아직은 인정이 안 됐기 때문에 뭐 백신이 있어도 접종을 할 수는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결국은 고3하고 교사들 중심으로 해서 아마 7, 8, 9월에, 7, 8월 달에 접종이 이루어질 텐데, 근데 참 학생들 온라인 수업하니까 학력 저하가 상당히 이제 우려가 되거든요.
네.
저희 집 막내 딸 같은 경우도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인데, 이런 부분에 상당히 <laughs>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려가 되는데 제가 봐서는 이게 교사들 접종을 하고 고3 접종하고 이제 많은 학생들이 접종을 아직 못한 상황이 되지만 이번 7, 8월이 되면 백신이 많은 물량이 도입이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60세 이상 접종만 이루어지고 있지만 일반인 50대 또는 40대까지 연령이 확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로 학생들이 가정에서 이제 감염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좀 그런 부분에서도 좀 차단이 되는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정상화를 위해서는 저는 봐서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2학기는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하는 수업보다도 이렇게 대면 수업을 조금 늘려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뭐 방역 당국에서는 11월까지 집단 면역 가능할 걸로 보고 있던데 어쨌든 그때까지 학생들이 2학기에 이제 등교를 하게 되면 전면 등교를 하게 되면 된다 하더라도 방역 수칙은 좀 잘 지켜야 되겠다, 그치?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아마 이제 학생들이 2학기 되면 한 8, 9월쯤 이래 될 텐데,
예, 예.
제가 봐서는 우리가 지금 최근에 이제 접종률도 거의 2배로 14.5%로 증가를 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독감 백신을 매년 가을철에 접종하는 시스템이 잘
네네.
예, 예.
돼 있는데 특히 65세 이상 같으면 거의 80% 이상 접종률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의 인프라를 고려한다면 코로나 백신 물량이 충분히 공급이 된다면 아마 접종률도 많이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얀센 백신, 모더나 백신이 추가되고 추후에는 또 노바 백신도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3분기에 아마 7, 8, 9월 접종률이 많이 올라가면은 9월까지는 아마 1차 접종 완료자가 70% 달성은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네.
단 이제 변이 바이러스 유행이 여러 가지 집단 면역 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모더나 최고 사업 책임자가 그 mRNA, 그 메신저 RNA 백신이죠.
네네.
그 원액을 한국에서 생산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뭐 기술 이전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흘린단 말이죠. 이거 어떤 얘기입니까?
<laughs>
이걸 만약에 이게 된다면은 우리한테 뭐가 좋은 거예요?
네. 이게 만약에 메신저 RNA 백신에 대한 기술이 우리나라에 아직 없는 상황인데 그 기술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부분은 상당히 이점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유롭게 이제 물량을 조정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노바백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기술 이전해서 단백질 재조합 플랫폼의 백신을 우리나라에서 자유롭게 또 사용을 할 수 있고 생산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단순히 우리가 위탁 생산의 수준에서 기술을 이전받아서 그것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은 백신의 어떤 생산 능력에 있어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 부분에 있는 우리나라의 어떤 발전 부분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였습니다. 자, 오늘 아침 아지매 생각 첫 번째 뉴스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해 초유의 조기 폐장을